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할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오 주의 은혜로 오 나는 영원히 춤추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서도 함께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주인으로서 섬기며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모습은 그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더욱더 하나님께 의지하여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그리고 우리 초등부를 위해서 항상 기도로 힘쓰는 우리 선생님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또 우리 초등부 아이들에게 복을 내려주셔서 우리 초등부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항상 함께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볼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도록 해요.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안녕하세요, 초등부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라는 제목이에요. 지난 주일에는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는 제목으로 이스라엘이 시내산에 이르렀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십계명을 받기 시작한 말씀을 나누어 봤어요. 오늘 우리가 읽어본 말씀은 십계명을 받기 시작하고 나서 있었던 첫 번째 계명에 대해서예요. 오늘 본문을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첫 번째 계명은 정말 중요하면서도 간단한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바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않는 것이에요. 그러면 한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하신 것이면 하나님 외에도 다른 신들이 있는 것인가? 라는 생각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홀로 계신 유일하신 분이신데 어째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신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출애굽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기 때문이에요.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께서만 유일하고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어요. 하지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의 삶을 지냈었죠. 당시 애굽은 여러 다양한 신들을 섬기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한 곳에서 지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연스럽게 애굽 사람들처럼 여러 신이 있다고 생각하며 자라게 되었어요. 처음 모세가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리러 갔을 때도 여러 신들 중에서 우리를 구원할 신으로 보았고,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스스로를 여호와로서 그들을 믿게 하신 것이에요. 모세를 통한 이적이나 애굽에 이르신 열 가지 재앙의 기적을 통해서 말이에요. 지난주에 여호와에 대해서 말씀 나눈 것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우리는 하나님을 주인으로서 고백하고 나의 삶을 인도하셨고 인도하심을 믿으며 나아가야 한다고 말했죠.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첫 번째 계명은 바로 믿으며 나아갈 때에 방향을 정해주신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애굽을 나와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이스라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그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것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으로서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렇다면 다른 신을 둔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앞서 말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애굽에서의 삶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신들에 대한 생각이 있었어요. 그렇기에 오늘 말씀하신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하신 것은 먼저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신이심을, 너희의 마음에 두어야 할 유일한 분이심을 알려주신 것이에요. 그리고 다른 신을 둔다는 것은 그들이 살아가면서 무엇을 믿어나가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즉, 각 상황 가운데서 너는 누구를 여호와로 믿어나갈 것인지를 말씀하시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여호와로 믿으며 살아가야 한다고 알려주고 계신 것이에요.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신이 있나요? 오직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마음에 있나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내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의 마음은 바로 우리의 보물이 있는 곳으로 향하는 것이에요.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은 바로 우리의 보물을 오직 하나님으로 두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만 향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만을 마음에 두고 살아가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이에요. 그것을 여러분이 믿어 나갈 때에 하나님을 여호와로 믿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고, 또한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고 있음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오늘날 우리의 지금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는 훨씬 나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이 세상에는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심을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에 우리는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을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심을 아는 것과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에 두는 것은 큰 차이가 있어요. 한 주간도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이 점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는 초등부 여러분이 되길 원해요. 우리의 보물이 하나님이 되어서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만 유일한 신이시며 하나님만이 우리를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인도하실 여호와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할게요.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인 십계명의 첫 번째 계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그리고 또한 우리의 보물을 하나님으로 삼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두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가 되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오늘 하루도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